예전에 제가 어떤 분한테 와이셔츠 하나를 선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아주 예쁜 와이셔츠였어요. 그리고 조금 좋은 와이셔츠. 여러분, 이상봉 디자이너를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한글로 아주 디자인을 예쁘게 하시는 디자이너가 있어요. 근데 그분의 디자인이 들어간 아주 좋은 와이셔츠를 선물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선물 받아서 너무 좋았고 감사했는데, 근데 집에 와가지고 좀 당황했어요. 왜 당황을 했을까요? 옷을 입으니까 <laughs> 작았어요. 여러분, 그 느낌을 아십니까? 이렇게 한쪽 팔은 들어가는데 이 팔이 도저히 들어가지 않는 그 느낌을. 옷이 작아가지고 그분이 저를 이제 눈대중으로만 제 옷 사이즈를 보시고 선물해 주셨는데 이게 맞지가 않았던 거죠. 그래도 선물해 주신 거니까 어떻게 할 수는 없고, 또 그때는 제가 아직 많이 어렸을 때여서 차마 바꿔주세요, 사이즈가 작아요 말을 차마 못하고 그냥 이렇게 잘 집에 모셔뒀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한 5년 전에 결심을 하고 이 극도의 노력과 <laughs> 다이어트를 통해서 살을 많이 뺀 적이 있습니다. 살을 빼면서 옷들을 이제 줄여 나가다가 생각이 났어요. 아, 이 와이셔츠를 한번 입어봐야겠다. 근데 입었는데 몸에 맞았어요. 그래서 5년 동안 참 감사하게 잘 입었고 지금도 집에 이제 여름에 입으려고 잘 걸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옷도 몸에 맞아야 입을 수가 있는 거죠. 어른이 어린아이의 옷을 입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치수가 작아서 내가 몸이 좀 부어가지고 입지 못한다면 살을 빼고 내 몸의 사이즈를 줄이면 입을 수가 있습니다. 옷이라고 하는 것도 내 몸이 준비가 되면 옷을 입을 수가 있는 거고, 어떤 일의 상황도 내가 준비가 되면, 그에 맞는 상황과 때가 되면 그 일을 진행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좀 풀어가기 위해서 제가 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본문 느헤미야 2장의 내용은 느헤미야가 이제 왕 앞에 나아가서 나를 좀 내 고향 땅에 보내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을 요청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1장에 보면 느헤미야가 자기 고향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고 그 소식으로 인해서 마음이 너무 아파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1장의 기도 마지막에 무엇라고 기도를 하냐면 느헤미야 1장 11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라고 여기까지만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이 기도의 내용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내가 고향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나를 고향 땅에 좀 보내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왕한테 요청하면 갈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결코 그럴 수가 없었던 것이 느헤미야의 직책이 아주 문제가 되는 직책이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의 직책이 무엇입니까? 왕의 술 맡은 관원장입니다. 그러니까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라는 말은 술만 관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왕이 마시는 모든 음료를 관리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부터 왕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독살의 위험이 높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먹는 것 하나 마시는 것 하나 쉽게 하지 못하고, 우리나라에도 보면 기미상궁이라고 해서 항상 먹어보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 것처럼 고대 이 중동지방의 왕들도 음식을 먹을 때마다 항상 뭔가 그 음식을 철저하게 관리해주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런 사람들은 주로 어떤 사람들을 세웠을까요? 왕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그런 중요한 직책에 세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한 사람의 왕에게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줄을 서서 대기하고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왕에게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의 숫자는 극히 한정되어져 있을 것이고, 그 가운데 탁월하게 신뢰할 수 있는 두 사람을 뽑아서 세운 게 느헤미야인데, 그 느헤미야를 왕에게서 떼어놓고, 그것도 하루 이틀 가는 것도 아니고 한참의 시간 동안을 떠나보내야 한다는 것은 왕에게서도 쉽지 않은 일이었고 사실 허가되어질 수가 없는 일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 내 상황이 이렇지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나를 고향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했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그렇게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기도하자마자 하나님께서 그래! 하고 바로 답을 주셨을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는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기도에 응답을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이루어 가신 일들을 몇 가지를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 것이 있는데 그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은 느헤미야에게 오랫동안 기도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장에 느헤미야는 기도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시작하고 나서 2장에 어떤 왕 앞에서 허락을 받기까지 시간의 텀이 있습니다. 어디서 그 부분을 알 수 있냐면 우리가 성경 말씀에 나오는 이 몇 가지 단어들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먼저 느헤미야 1장 1절 말씀인데 여기 잠깐 한번 보시겠어요? 다 보실까요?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무슨 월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기슬월에 수산궁에 있는데 소식을 듣습니다. 소식을 듣고 기도를 바로 시작을 했을 테니까 기도를 시작한 달은 기슬르월이라고 하는 달에 기도를 시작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응답이 있는 느헤미야 2장은 이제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냐면 2장 1절 말씀도 보여주세요. 자, 여기 앞부분만 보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무슨 월입니까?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는데 라고 하면서 이후의 상황들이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기슬르월이라고 하는 건 지금 우리의 달력으로 대충 따져보면 11월에서 12월 정도가 됩니다. 11월에서 12월. 니산월은 언제입니까? 나와 있죠? 3월에서 4월 정도. 그러니까 계산을 해보면 기슬르월의 기도를 시작해서 왕 앞에서 오늘의 상황이 펼쳐지기까지 짧게는 3개월에서 길게는 6개월의 시간이 소요가 됐다는 거예요. 1장에서 2장으로 넘어가는데 3개월에서 6개월 정도의 시간의 소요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바로 답을 주시지 않을까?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들 우리들 가운데 다 있죠. 기도하면서 참 마음이 힘든 부분이 이런 부분들입니다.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좀 바로바로 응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목회를 저도 한 20년 이상 목회 현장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하다 보면 정말 아픔 가운데 있는 분들이 계세요. 지금도 제가 떠나왔지만 이전 교회의 소식을 듣는 분들 가운데는 너무너무나 육신의 질고로 말미암아 또 사랑하는 부모님의 어떤 아픔의 문제로 인해서 정말 그 부모님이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고 병이 좀 고쳐졌으면 좋겠고 간절하게 기도를 하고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응답이 없는 상황 가운데 힘들어하시는 이야기들을 듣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에도 그런 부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 목회자로서 너무 마음이 힘들어요. 기도하면 우리가 성경에 보게 되는 내용들처럼 기도하면 즉각적으로 병도 고쳐지고 하늘에서 엘리야는 기도했더니 하늘에서 불도 떨어졌다는데, 하나님은 불 정도는 떨어지지 않아도 믿음이 약한 사람에게 안수하면 가슴이 막 뜨거워지고 믿음이 좀 막 생겨나고 즉각 즉각 응답이 일어나면 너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와 같은 일들은 사실 거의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 그렇게 하실까? 물론 하나님 다양한 이유들이 있으시죠. Case by case, 다양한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은 다 그에 합당한 이유를 가지고 그렇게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한정에서 우리가 살펴본다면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이렇게 오랫동안 기도하게 하셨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느헤미야가 처음 고향의 소식을 들었을 때 그의 가슴이 뜨거워진 것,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그 처음에 주셨던 고향에 대한 간절함, 절박함, 회복시켜야 되겠고 회개해야 되겠고 다시 세워야 되겠다는 그 절박함이 생겼는데, 그 절박함이 더 깊어져서 진짜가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기다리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극은 어느 순간 우리 마음 가운데 확 하고 들어옵니다. 가슴에 열이 갑자기 올라와서 당장이라도 뭔가를 하고 싶은 욕구가 생겨나는 때가 여러분들도 있으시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순간적으로 찾아온 이 감정 때문에, 이 감동 때문에, 어떤 그 열기 때문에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와 같이 어느 순간 갑자기 찾아온 감정만 가지고 움직이다가 움직이는 것이 항상 선한 결과를 만들어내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성급한 마음으로 움직이다가 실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수를 반복하다가 오히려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또는 순간 열이 올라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갑자기 마음이 또 훅 식어가지고 하는 둥 마는 둥 돼버리는 일들도 일어나게 됩니다. 또 열정만 가지고 시작하는 일들은 누구의 열정만 있어요? 자기 열정만 있다 보니까 자기 열정으로 마음이 급해가지고 하는데 따라오지 못하는 사람들, 동조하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화가 납니다. 처음에는 선한 열정으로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는 분노에 사로잡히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따라오지 않는 사람들과 관계가 틀어지게 되고 일은 점점 더 꼬여가게 됩니다.
이처럼 사람이 그 순간의 자극에만 마음이 동해서 일을 하게 되면 그와 같은 일들은 여러 가지 문제들을 자꾸만 발생시키게 됩니다. 하지만 그와 같은 마음들을 일단 간직하고 그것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오랜 시간을 들여서 기도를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 오랜 시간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속에 심어주신 그 열정이 숙성되어지게 하십니다. 이 숙성된다는 말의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의 열정으로 덧입혀 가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정, 내 열정으로 시작을 했는데 오랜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열정이 거기에 덧입혀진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가슴만 뜨거워집니다. 하지만 오래 기도하면 영혼이 뜨거워지기 시작합니다. 그 영혼이 뜨거워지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열정은 내 상황이 바뀐다고 해서, 내 환경이 어려워진다고 해서, 일을 하다가 방해자들을 만나고 내가 생각했던 대로 일이 풀려지지 않는다고 해서 그 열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왜요? 내 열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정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열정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열정이 덧입혀졌기 때문에 끝까지 그 일을 달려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오래 기도하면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염두하게 되고 그 하나님의 계획을 주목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열이 받아서 행동하는 사람치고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사람 보기 힘듭니다. 대부분은 일단 들이받고 보죠. 그리고 거의 대부분 실패하고 넘어집니다. 또는 상처를 받기도 하고 상처를 주는 일들이 일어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데 왜 하나님 나를 이렇게 안 도와주십니까? 라고 원망하는 마음이 생겨나게 되죠. 어쩌면 여러분들 가운데 그와 같은 경험들이 한두 번씩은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열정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해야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계획을 배워야 된다라고 하는 그 갈급함들이 생겨납니다. 오래 기도하면 하나님의 열정이 덧입혀지고 그 열정을 가지고 계속 기도를 하다 보면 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겠다는 마음들이 생겨나고 또 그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래 기도하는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열정과 하나님의 계획을 배워나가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열정만 가지고 해가지고 일이 잘 될까요?
될 수도 있어요. 고개를 흔드시는 분이 계신데 우리 열정만 가지고 해도 일이 잘 풀려질 수 있어요. 똑똑하신 분들, 재능이 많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얼마든지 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뭐냐면 내 열정만 가지고 내 생각대로 하는 일은 일이 잘 돼도 그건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일은 사람의 일일 뿐이지 하나님의 일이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부족하더라도 모자라더라도 내가 아무리 나 자신을 쳐다봐도 능력도 없고 부족하고 자격도 안 되는 것 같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일이 막막해서 야, 이걸 도대체 내가 어떻게 감당하라고, 올해 지금 신년이 돼서 홍 목사님께서 지금 담임 목사님이 많은 직분들을 <laughs> 맡겨주셨는데 내가 도대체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하라고 맡겨주셨어요? 마음이 생겨날 수 있지만 기도하면 열정도 주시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도와주셔서 그 일이 하나님의 방법 속에서 성사되어지도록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올해 우리는 기도가 정말로 많이 필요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올해 새롭게 도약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도약하고자 하는 열정이 우리 속에 있을지라도 이것을 가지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또는 이곳에 나와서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열정은 금방 식어지거나 엉뚱한 길로 가거나 잘 돼도 하나님은 나는 너를 모른다 라고 하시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 느헤미야에게 이루신 일은 용기 있게 행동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아멘. 여러분, 오랫동안 기도하며 기다렸던 느헤미야에게 하나님의 때가 느닷없이 찾아옵니다. 사실 느헤미야가 미리 계획하고 이 상황을 만든 게 아닙니다. 왕은 느헤미야의 얼굴빛이 변한 것을 캐치했고 그로 인해서 도대체 무슨 일이냐라고 물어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왕이 지금 느헤미야에게 이 질문을 던진 것이 느헤미야에게는 사실 굉장한 위기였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왕을 옆에서 모시는 사람은 복장부터 시작해서 얼굴 표정 하나, 눈빛 하나도 잘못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좋은 혈색을 가지고 항상 밝은 얼굴로 있어야지 왕이 사람을 보면서 자기 옆에 있는 신하를 보면서 얼굴빛이 왜 그래 관심 가지는 순간 이건 자칫 잘못하면 끌려나가서 죽을 수도 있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기도했습니다. 오래 기도했고 하나님의 열정을 덧입혀줬고 하나님이 풀어나가실 것을 소망하며 그 계획들을 하나하나 마음속에 세워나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했으면 이제 하나님이 일하실 차례인데 하나님이 일을 하시면 뭔가 좋은 상황을 만들어 주셔야 하지 않습니까? 내가 이만큼이나 오랫동안 기도했으면, 한 6개월 가까이 기도했으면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는 상황이 펼쳐지면 그 상황은 적어도 내가 준비한 것보다는 뭔가 나은 상황이 만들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느헤미야에게 주시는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 그의 생명의 위기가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왕이 느헤미야 보고 야, 꼴이 왜 그래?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왕의 불편한 언사는 느헤미야에게 두려움을 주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이 길로 자기 목숨도 끝나버릴 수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이 온 것입니다. 그리고 더 어이없는 건 왕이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느헤미야가 뭐라고 답변을 하냐면 내 고향의 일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답변을 해버립니다. 여러분, 이 답이 참 어이없는 이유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 개인적 문제 때문입니다 라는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뭔가 국가적으로 중요한 일 때문에, 왕의 신변에 일어나는 일 때문에 걱정하는 게 아니라 지극히 개인적이고 사적인 일 때문에 내가 지금 이럽니다 라고 대답을 한 것입니다. 뭐야? 네 개인적인 일 때문에 그렇단 말이야? 이런 하면서 끌려나갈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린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왜 이렇게 대답했을까? 단순한 실수였을까요? 너무 순간 당황해가지고 엉겹결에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가 그냥 툭 하고 나와버린 것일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느헤미야가 이 자기의 상황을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건 오랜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용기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오랜 시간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지혜를 배워서 그 뜻대로 따르고자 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낮아지게 만들고 연단을 시킵니다. 느헤미야도 그와 같은 마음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느헤미야였기 때문에 이와 같은 상황이 분명 그에게 절체절명의 두려움을 주는 위기였지만, 그러나 반면에 아, 지금 하나님이 이 상황을 통해서 일을 풀어가려고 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하나님의 때구나. 내 개인적으로는 이게 나의 생명의 위기 상황이지만 기도를 하며 하나님의 계획을 헤아리고 있었던 느헤미야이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이 하나님이 주신 때구나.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면 그게 어떻게 하나님의 때야 라고 할 것 같지만 적어도 기도했던 느헤미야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때구나 라고 하는 걸 느헤미야가 캐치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때를 깨닫고 용기를 내어서 하나님의 주신 용기를 가지고 과감하게 한 발 내딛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일을 이야기하며 이 일을 풀어나가기를 시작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래 기도하고 깊이 있는 기도를 통해서 마음이 연단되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계획을 배우는 사람에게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하나님의 때를 알게 하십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바라봤을 때 저게 어떻게 하나님의 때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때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의 주시는 용기와 마음을 가지고 과감하게 한 발 내딛는 행동을 하도록 하나님은 이끌어 가십니다.
여러분, 바보들은 항상 결심만 한다라고 하는 책을 아시죠? 결심은 여러분 누구나 할 수가 있습니다. 옷을 사러 갔다가 내가 예전에 작년까지만 해도 이 사이즈의 옷을 입었는데 이번에 갔더니 옷 사이즈가 안 맞아서 못 입어요. 여러분은 그런 일 없겠지만 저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네, 그런데 그런 일들이 생길 때 마음에 어떤 부끄러움이 확 찾아옵니다. 점원이 손님 사이즈가 <laughs> 안 맞아요 이러면 부끄러움이 확 찾아오고 뭔가 살을 빼야 되겠다는 강력한 결심을 하고 그런 다짐을 하면서 그 창피와 수치와 모멸감을 안고 결심을 하고 돌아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번에 또 똑같은 상황이 일어나는 이유는 뭘까요? 네, 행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은 먹었지만 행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적 성장에 대한 열의가 있고 교회 부흥에 대한 열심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내 가정의 영적인 성장을 소망하고 믿지 않는 내 가족이 구원받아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소망하고 우리의 가정이 보다 더 신앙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해 가기에 대한 소망함들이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지금까지 기도해왔고 앞으로 더 우리는 기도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하나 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용기를 내어 한 발 내딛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이 용기와 행동은 내 것으로 하는 것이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느헤미야에게서 보아야 되는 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주신 마음을 가지고 행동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살폈던 느헤미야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를 알 수 있었고 하나님의 주신 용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 순간 과감하게 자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은 용기 있는 행동이 우리들에게도 여러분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는 그만 주저하고 이제는 그만 망설이고 이제는 그만 기다리고 내가 너에게 원하는 건 한 발 내딛는 거야 라고 하나님 말씀해 주실 때 이제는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한 발 내딛는 걸음이 반드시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있어야 하나님께서는 그 한 걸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죠. 여러분, 여호수아가 백성들로 하여금 요단강을 건너게 할 때, 요단강을 건널 때 제일 먼저 그 요단강에 들어갔던 사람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 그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 안에 들어갈 때 한참 들어가서 요단강에서 한 발 한 발 올라가서 물이 여기까지 찼을 때 물이 멈춘 게 아니에요. 언제 물이 멈췄는지 아십니까? 그들의 발이 요단강에 닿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물이 멈추는 일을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한 발 순종에 내딛는 걸음, 그 한 발의 걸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가 여러분들에게 크게 한 발 내딛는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주시는 열정과 열심을 가지고 과감하게 한 발 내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그 한 걸음을 통해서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은 느헤미야에게 하나님을 항상 주목하는 사람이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2장 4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용기를 가지고 한 걸음 내딛었을 때 하나님은 왕의 입에서 그러면 너가 원하는 걸 말해봐라 라고 하는 대답을 듣도록 이끌어 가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이렇게 풀어져 나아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럴 때 그때 느헤미야가 뭘 했다고 합니까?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짧게 기도했다. 그리고 기도했다는 말은 곧 하나님을 바라보았다 라는 이야기죠. 사실 여러분, 느헤미야는 오랫동안 기도해온 사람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그의 마음은 더 절박해졌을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해져서 정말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들이 뜨거웠을 것입니다. 그 말은 곧 무슨 말이냐면 느헤미야는 항상 하나님을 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원래 그렇게 하나님 보고 있었던 사람이 느헤미야인데 이야기가 잘 진행되는 과정 가운데 하필이면 성경은 이곳에 왜 느헤미야가 하나님을 주목했다, 묵도했다 라는 말을 왜 굳이 넣었을까? 왜 굳이 여기에 넣었을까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요, 성경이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뭐를요? 느헤미야는 항상 하나님을 주목하는 사람이었다. 이 모든 역사가 하나님을 주목하는 그 순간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걸 보여주고자 이 내용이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이야기처럼 느헤미야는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왕 앞에서 하나님께 주목하며 일을 풀어나갔지만 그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만나는 모든 상황들 속에서 느헤미야는 항상 하나님을 주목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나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부르신 목적이 뭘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하필이면 이 시대 가운데 예수 믿는 예수쟁이들, 그리스도인으로 왜 우리를 지금 이 시대에 하필 우리를 부르셨을까? 저는 주님께서 주신 명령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기서 말하는 분부한 모든 것은 곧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의 일들, 하나님의 뜻, 율법으로 왜곡되어져 있었던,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저마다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고 있는 그 시대에 하나님의 참뜻은 이거야 라고 가르쳐 주셨던 그것을 너희도 지키고 그걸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라고 마지막에 명령하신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너희가 가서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하나님의 마음을 따르는 하나님 나라 백성 만들어라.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게 해라 라고 명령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며 사는 사람은 곧 다르게 말하면 어떤 사람이냐면 나는 없고 예수로 사는 사람. 나는 죽고 예수로만 사는 사람. 그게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은 곧 늘 하나님을 주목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항상 주목하고 있어서 하나님이 지금 무엇을 이루고자 하시는지, 하나님 어디에서 일하고 계시는지, 나는 지금 이쪽 방향으로 가기 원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이끌기 원하시는 길이 저쪽 방향이라면 하나님을 주목하고 있어야 그 방향으로 갈 수가 있는 거지, 하나님은 쳐다보지 않고 하나님 여기에요 여기에요 하고 이쪽만 계속 가다 보면 나는 열심히 하나님 따라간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돌아보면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엉뚱한 곳에서 헤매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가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이루는 교회, 하나님이 꿈꾸시는 교회 되고자 한다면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항상 하나님을 주목하는 사람으로 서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 교회 자꾸 얘기를 제가 하고 있는데 여러분, 사실 여기는 어딥니까? 라이트하우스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라이트하우스 해운대입니다. 라이트하우스는 뭡니까? 등대입니다. 여러분, 등대의 역할이 뭐예요? 등대의 역할은요, 캄캄한 어둠 속에 길을 찾지 못해서 방황하고 있는 배들이 있을 때 빛을 비춰서 이 길로 가야 됩니다 라고 가르쳐주는 게 등대예요. 저는 이 라이트하우스에 와서 함께 동역하기로 결심했을 때 이 라이트하우스가 등대라고 하는 사실에 너무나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어디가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인지 모르고 그냥 가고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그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지 못하고 헤매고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라이트하우스를 세웠을까요? 왜 이곳에 또 전국 곳곳에 왜 하나님께서 라이트하우스를 세우셨을까요? 그 이유는 라이트하우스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이거다라고 하는 걸 세상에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제대로 가지 못하는 교회들에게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이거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길이 뭔지, 하나님의 뜻이 뭔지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길이 이겁니다라고 세상의 교회들에게 보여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주목하는 것에서 떠나지 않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항상 하나님을 주목하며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하루를 살아가며 내 시선이 하나님에서 벗어나는 순간도 있겠지만, 그렇다면 하나님 깨우쳐 주시고 다시금 내 시선을 돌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지금 어디서 일하고 계신지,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가 가기를 원하시는 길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일을 따라갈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그 일에 과감하게 한 발 내딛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기도하며 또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